네, 코드로 넘어왔습니다. 저희가 이거를 좀 신경 쓰기 시작했어요. 지금까지 제가 이 강의를 시작하면서 아무 생각 없이 그냥 commit을 쌓아왔었는데요. 그러니까 옛날 강의를 보시는 분들은 최근 강의에 반영된 commit으로 이 내용들을 추론해야 되는 거예요. 약간 그런 어려움이 없지 않아 있어서 그거를 좀 우리가 조정할 수 있게끔 이런 식으로 좀 명시를 해두려고 합니다. 자, commit 내용에도 제가 유튜브라고 하는 텍스트를 앞에다가 prefix처럼 붙여 놓을 거고요. 자, 그래서 프로젝트 세팅은 여기 있고, 자, variable and data type 해갖고 여기도 유튜브가 붙어 있고요. 그러면서 제가 branch도 다 하나씩 따놓을 거니까 이것들을 보고 참고해 주시면 되고, 이거에 해당되는 값 내용은 제가 내용 본문에다가, 이 영상 본문에다가 기입을 해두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볼 내용은 여기 있는 이 variable 패키지 안에 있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먼저 variable sample인데요. 이런 구조는 흔히 사용하는 구조는 아닌데 제가 여기에 있는 이 아이콘들이 너무 신경 쓰여가지고 약간 구조를 이렇게 바꿨습니다. 클래스 안에다가 이런 main method를 다 심는 <laughs> 방식으로 좀 구현을 해놨고요. 아직은 이런 구조까지 다룬 적이 없으니까 그냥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main method 안 내용만 보면 됩니다. 자, 여기는 변수를 선언할 때 사용하는 키워드 val 그리고 var라고 하는 녀석이 있죠. 자, 그래서 여기 string Fletcher, 여기는 org는 Around Hub Studio 뭐 이런 식으로 들어갔는데요. 이 string 보면은 지금 회색 처리되어 있죠. 그러니까 이미 이걸로 추론이 가능하니까 이런 거 굳이 안 써도 돼 라고 하는 걸 얘기해 주는 겁니다. 자, 여기서 이렇게 갖다 대면은 string 이렇게 나오죠. 그리고 여기도 이렇게 갖다 대면은 string 이렇게 나오죠. 여기는 제가 데이터 타입을 선언해 주지 않았는데, 그러니까 명시적으로 기입하지 않았는데도 string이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이 age는 int 타입으로 인지를 하겠죠. 그래서 여기도 이런 식으로 기입을 해줄 수는 있습니다. 에러가 없죠. 그렇지만 이런 것들은 굳이 쓰지 않아도 돼 라고 하는 걸 얘기하는 거고요. 자, 여기서 제가 주석 처리해 놓은 녀석이 있죠. 이 org라고 하는 녀석을 이렇게 하면은 에러가 발생합니다. 이 에러 메시지를 보면요. 변수 선언 키워드 이 val이라고 하는 녀석을 사용하면은 수정할 수가 없다라고 하는 것을 얘기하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이 age는 다른 키워드를 사용하고 있죠. 그래서 여기서 수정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여기 print line들을 하고 있는데 한번 실행을 해보면요. 여기에 제가 달러를 붙여서 출력을 하니까 여기 위에 있는 값들을 주입을 해줬죠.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은 데이터 타입 샘플입니다. 요거는 그냥 데이터 타입 샘플, 말 그대로 샘플이에요. 그냥 샘플만 보려고 한 거니까 여기서 보고 싶은 거는 어떤 식으로 데이터 타입이 추론되는지를 보고 싶은 겁니다.
위에 숫자형 데이터 타입입니다. 자, 여기는 보면은 int 타입으로 추론이 됐죠. 1, 2, 3을 넣었을 때. 그 다음에 number 2 같은 경우에는 long 타입으로 추론이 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 마이너스 1, 2, 3 얘는 당연히 int 타입으로 추론이 되는 걸 볼 수 있고요. 그 다음에 long을 명시적으로 붙여주고요. 여기는 any를 명시적으로 붙여줬습니다. 자, 4 같은 경우에는 long 타입으로 L을 붙여주지 않고 그냥 이렇게 명시적으로 기입해도 된다 라는 거고요. 그리고 이 any는 말 그대로 또 any 타입으로 사용이 됩니다. 자, 그 다음엔 이제 실수 부분입니다. 그냥 실수를 입력하면 더블 타입으로 추론이 돼요. 그래서 얘도 당연히 더블로 얘는 명시적으로 기입까지 했으니까 더블일 거고 얘는 float으로 데이터 타입이 추론이 되는 걸 볼 수가 있죠. 자, 근데 얘는 이렇게 했을 때 에러가 나네요. 자, 이런 floating point literal은 기대하는 이런 타입으로 얘는 추론을 할 수가 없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float 타입을 사용할 경우에는 명시적으로 F를 입력을 해주는 것이 좋겠네요. 반대로 이렇게 하면은 문제는 없겠죠. 자, 이런 식으로 사용하면 된다 정도로 봐주시면 되고요. 이거는 사실 컴파일, 그러니까 runtime 에러가 아니에요. 우리가 기본적으로 이렇게 사용했을 때 syntax 에러가 발생하지 않으면은 문제가 없는 겁니다. 에러가 발생했을 때 이거 왜 에러가 발생하지? 하는 것들을 해결할 수 있을 정도로만 이해하면 됩니다. 자, 그 다음 logical입니다. 여기서는 true와 false만을 이제 갖고 있는 거죠. 이렇게 boolean 타입으로 선언이 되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 자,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any를 사용할 수도 있다라는 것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살짝 궁금한 부분이 생기죠. 그럼 이 any는 데이터 타입이 any니까 아무 타입이나 막 넣어도 되나? 이런 것들이 생각이 날 수 있죠. 자, 이렇게 하고 여기서 number 5죠. number 5에다가 false를 입력해 보겠습니다. 에러가 발생 안 하죠. 이렇게 되면은 사용할 수 있다는 겁니다. 네, 이런 부분들이 있으니까 여러 가지 좀 시도들을 많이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은 문자와 문자열 타입입니다. 자, 여기 캐릭터. 자, 얘는 이렇게 캐릭터로 선언이 됩니다. 그래서 얘 출력하고 여기는 또 플러스 1을 해보는 거예요. 자, 얘도 한번 실행해 보겠습니다. 자, A, B가 됐어요. 그러니까 여기서 A를 넣으면은 여기서 A가 출력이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A에다가 플러스 1. 갑자기 뜬금없이 여기 문자가 들어가 있는데 플러스 1을 했는데 B가 나왔다. 이게 제가 그 장표에서 말씀드렸던 그런 내용이에요. 숫자로 얘네들은 이미 값이 다 매핑이 되어 있는 상태니까 플러스 1을 하면은 B가 나오는 거고 플러스 2를 하면은 C가 나오는 거예요. 아무튼 자, 그 다음에 문자열입니다. 문자열은 자, 여기 보시면은 얘는 single quote를 사용하고요. 얘는 double quote를 사용해요. 이 정도 차이도 한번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여기서 이렇게 저장을 하면 string이 되죠. 이런 차이가 있다는 것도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 자, 여기다가 제가 이미 테스트를 했네요.
자, any 타입으로 되어 있는 이 녀석에다가 문자를 넣으니까 그대로 또 사용할 수 있다는 거, 이런 부분들이 있으니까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 정도가 오늘 볼 내용의 전부예요. 자, 변수 선언하는 방법들 이제 알았고요. 그 다음에 데이터 타입들 대충 어느 것들이 있구나, 이런 것들을 좀 봤죠. 거의 이게 전부고, 이제 그 이후 나머지 데이터 타입들은 거의 모두 이런 저희가 자료형을 사용할 때 쓰는 데이터 타입이 아니라 실제 뭐 우리가 클래스를 만들든지 뭐 데이터 클래스를 만들든지 뭐 그런 걸 했을 때 나오는 그런 reference 타입들을 대부분 많이 사용을 할 겁니다. 그래서 이것들은 가장 기본적인 내용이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다음 시간에 이 operator 연산자에 대해서 알아볼 거니까 그때 이것들이 어떻게 사용되는지 그 시간에 간단하게 맛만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본 내용을 보면 이런 변수들 선언하는 거 이제 알겠고, 그리고 값에 이제 어떤 데이터 타입이 있는지 이제 알겠는데 그럼 이제 뭐 해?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근데 지금까지 배운 게 그것밖에 없으니까 그것만 알고 계시면은 불안함을 느끼실 필요는 없습니다. 우선 그것만 배웠으니까 그것만 아는 게 당연한 겁니다. 자, 그러면은 이렇게 해서 오늘 영상은 마치도록 하겠고요. 다음에는 연산자를 가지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